자, 구 번입니다. 자, 유리함수가 있네요. 자, 이, 일을 지나고 어, 지나고 뭐라 그랬어? 이거 대입한다. 대입. 자, 그 다음에 점. 자, 점대칭. 자, 우리 유리함수는 뭐에? 점근선의 교점의 점대칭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씨라는 말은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점근선과 y는 c라는 점근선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a, y는 삼. 자, x의 점근선이니까 얘가 영 되는 값 x 마이너스 a, y는 일분의 삼이니까 삼 나오는 거죠. 이게 점근선인데 여기서 점근선 나왔죠? 뭐야? x는 마이너스 이, x, y는 c니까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거죠. 그럼 a는 얼마야? a는 이가 되고 c는 얼마야? c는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 한번 넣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이에 삼 엑스 플러스 b고 그 다음에 이, 일을 지난다. 대입. 자, x에 이, y에 일을 집어넣으면 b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a는 이고 b는 마이너스 이고 c는 삼이니까 답은 삼이 되는 거겠죠.